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유한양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0.44% 정도 올라가면서 현재 13만 6,600원 진행 중입니다. 지금 뭐 미국 대선도 있기 때문에 거의 전체적인 시장이 뭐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뭐 빠르게 수급 처리가 들어가거나 매수가 들어가는 모습은 전체 다 거의 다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은 특히나가 하루에 100만 주 이상 거래 처리가 되는 종목들이 거의 없을 걸로 보이고 있고요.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현재 좀 잔잔한 모습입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바로 보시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팔고 있어도 개인들이나 기타 법인이 또 담고 있는데 거래대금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재 한 0. 오늘 1% 이상 상승이나 1% 이하 하락이 나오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지금 보면 차트 캔들 모양도 얇은 봉 형태로 해서 윗꼬리 살짝 달리면서 진행 처리되고 있는 상태고, 여기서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조금 놓고 있는데 그거를 또 개인들이랑 금투 쪽이나 투신 쪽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 다 받아먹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OBV는 오히려 상승 처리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주가는 뭐 외국인 기관들이 팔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OBV는 살짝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뭐 오늘 나쁘지 않은 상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이제 어쨌든 간에 미국 대선이라는 이슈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시장을 대처하는 게 가장 좋냐면, 이 이후에 먼저 올라갈 종목을 매수를 먼저 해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이후에 기업들을 싹 검토를 하고, 이제 지금은 top-down 방식으로 해야겠죠. 당연히 지금 bottom-up 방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top-down 방식으로 진행을 해서 먼저 올라갈 기업들을 싹 다 조사를 하고 거기에서 이제 일정 있는 종목들로 선별 작업을 하면 되는데, 유한양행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은 한국의 신약이 이제 진출 처리를 하면서 milestone을 한국에서 받아야 될 게 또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sc제형 승인 처리, 이게 12월 말 전에 전부 다 진행 처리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여기 구간에서는 충분하게 좀 매수가를 가져가시면 좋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핵심도부터 짧게만 좀 짚어드리고 오늘 기사 하나 보면서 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좀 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이, 이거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우선 핵심도상에서 상단 구간은 이 16만 5천원 구간까지가 기술적 반등으로 해서 올라갈 수 있는 박스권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저항대 매물 구간을 돌파 처리를 긴 장대 양봉으로 해가지고 올라왔고요. 그러다가 이거를 위아래 위아래로 해가지고 박스권으로 가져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는 핵심도 상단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물들이 나가고 있고요. 아래 구간에서는 매집선이 몰리면서 지금 가격대에서는 뭐 기술적 반등으로 보나 아니면 미래의 멀티플상으로도 보나 매수하시기 굉장히 좋은 계약대라고 보고 있고, 여기에서 이제 12월 달 들어가기 전까지는 약간의 매도를 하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매도를 하라고 하면은 전체 비중을 매도를 하라고 하는 거냐, 그게 아니라 내가 100이라는 투자를 했으면 그중에 70 핵심 물량은 그대로 갖고 계셔야 됩니다. 어차피 일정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슈팅을 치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대로 갖고 계시고 이 30 말 그대로 여기 저점 부분에서 잡았던 30%의 비중을 조절을 하시면서 위아래에서 먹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시니까 이 부분은 꼭 제대로 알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OBV도 그대로 빠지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집 물량 처리도 잘 되고 있고, 하나 좀 원하는 거는 거래량 부분이 조금 늘어나 가지고 빠르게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아, 맞다. 이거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렉라자 성공방정식 R&D 기준 삼는다 해가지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유한양행이 아예 이제 그 대부분 그 신약 회사들이 보면 신약을 갖다가 처음부터 개발을 해가지고 임상 1상, 2상, 3상 들어간 다음에 FDA 승인 처리까지 이제 들어가잖아요, 이게. 근데 이 과정이 정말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 약 하나 개발했는데 5년에서 10년 정도, 5년 정도 뭐 개발하는 거는 그냥 기본이고요. 그러면은 이 사이에서는 계속적으로 연구개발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적자 회사가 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바이오 섹터가 소위 말하면 테마 주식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거 임상 됐다 하면은 그때 한번 쫙 올랐다가 또 쭉 떨어집니다. 왜? 우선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뒤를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두 번째 임상 2상을 진행된다니까 쭉 올립니다. 이제 2상 됐다. 이제는 2상 정도면은 이게 2상 정도 되면 FDA 승인 처리 날 확률이 거의 한 15.1%까지 올라갑니다. 임상 1상 때는 한 7.9%고 그러다가 쭉 빠집니다. 왜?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임상 3상 진행된다고 하면서 꼭 하는 게 있습니다. 유상증자를 한번 합니다. 왜? 이제는 임상 3상 때는 FDA 승인 처리 날 그 확률이 52.4% 정도가 나오거든요. 이제는 진짜 승인 날 것 같아. 그럼 뭐 해야 돼요? 생산해야 되잖아요. 그럼 유증 처리하죠. 그러면은 그냥 주주들이 난리가 납니다. 주식 발행 숫자 막 많아지고 막 주가 이제 유중으로 떨어지고 그러면 회사에서 이제 IR 처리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잘 될 것입니다 라고 IR 처리를 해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레퍼토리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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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가지고 나중에 FDA 승인 처리되면은 날라갑니다. 이게 일반적인 패턴이에요. 근데 유한양행이 이걸 안 하겠다는 거예요. 뭘 하겠다고 하냐면 이 얘기를 해요. 유한양행이 매년 한 건 이상 기술 수출, 선순환 구조 확립할 것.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아래 이게 써 있어요. 굉장히 제가 볼 땐 잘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주주분들이 진짜 뭐 지금 보면 주주 환원 정책을 뭐 몇 퍼센트 하겠다 이것보다도 이게 훨씬 잘해요. 결국에 우리는 주식 올라가서 먹으면 되는 거니까. 보면은 16개의 기술 도입으로 확보했다라고 돼 있는 게 유한양행은 앞으로 여기 써져 있었는데 아까 뭐 제가 잠시만요. 네, 여기 보면은 이게 있어요. 렉라자의 성공 방정식을 그대로 따라가는 행보다라는 게 돼 있잖아요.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 그 유한양행은 렉라자 임상실험에 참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로열티 부분을 15% 정도밖에 못 받아요. 임상 부분에 참여를 했으면 대부분 30% 이상의 로열티를 받거든요. 근데 유한양행이 이것밖에 받질 않아요. 근데 얘네들이 해보니까 이게 낫다는 거예요. 임상 참여 안 하고 여기 아래 보시면 자체적으로 신약을 발굴하기보단 유망한 신약 기술을 흡수하겠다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사오겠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게 회사가 현재 가장 유력하게 뽑는 건 총 4종에서 알레르기 치료제 이거, 희귀 유전 질환진 고셔병 치료제 이거, 뭐 발현고혈압 치료제 이거, 대사이사 관련 지방감염 치료제 이거, 기술 도입 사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진행이 되고 성공 사례가 높고 잘 될 것 같은 기술을 그냥 사와서 그걸 1년마다 우리가 저렇게 기술 수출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구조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무슨 뜻이냐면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신약 회사가 되겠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정말 최고 아닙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솔직히 제가 이 말씀 하나 드려볼게요. 이거 다른 회사하고 비교를 하는 건데 저 선택이 저는 너무나도 좋다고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신약 회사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신약 회사들 중에 주가 쫙 올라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오는 회사들이 많죠. 근데 요즘에 보면은 이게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제가 좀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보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빠지지 않고 주봉으로 봐도 그러고 월봉으로도 봐도 연봉으로 봐도 그랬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될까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신약을 개발하지 않아요. 남들이 만든 신약을 대리 생산 처리해주는 바이오 시밀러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셀트리온도 신약을 개발한다고는 하지만 대부분이 위탁 생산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반도체로 치면 거의 파운드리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회사들은 제약업종에 들어가 있지만 매출은 매출, 영업이익은 영업이익대로 가지고 오면서 돈을 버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회사들이 주가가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유한양행도 지금 비슷한 선택을 한 거예요. 우리가 신약 부분을 만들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개발 안 해. 우리 신약 개발 어느 정도 진행돼 있는 거 사와서 기술 수출해가지고 milestone 같은 거 받을 거야. 그러니까 요번에 보니까 매출도 좋고 영업이익도 좋고 주가도 올라가고 그리고 진행이 훨씬 까다롭지 않아. 단 하나 로열티를 좀 덜 받는 것 뿐인데 그거 어차피 로열티 좀 덜 받아도 신약 기술 매년 1년마다 하면은 결과적으로 총 합치면 우리가 매출과 영업이익이 훨씬 더 좋아 라는 결과를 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넥스트 렉라자 준비돼 있다. 매년 한 건 이상 기술 수출해가지고 작년 대비 50배 넘어 알레르기 치료제 명함 기술 이전 논의 중 해가지고 이게 또 내용이 나와요. 제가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게 다 우리가 렉라자 부분이랑 하반기 sc제형 승인 처리 나오면은 여러분들한테 얼마 정도까지 주가를 보라고 했죠. 17만 원에서부터 한 20만 원 선까지 봐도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기술적 반등으로 봤을 때는 이 16만 5천 원 정도까지 가져가셨다가 여기에서 이제 sc제형 나오면서 milestone 얘기까지 나오면 끝까지 끌고 가셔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유한양행을 장기 투자를 해도 될 종목으로 저는 봅니다. 이제 진짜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꺾어지지 않으면서 계속적으로 기술 수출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삼성 바이오로직스 못지않게 계속 올라갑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바이오 섹터는 신약 부분에 대한 임상 부분 진행될 때 이슈성이나 미래의 multiple을 땡겨서 쫙 올렸다가 그 부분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기대치에 못 미치면은 쭈루룩 빠져가지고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다음 이슈 생길 때 또 올렸다가 이런 반복의 패턴이었거든요. 보면은 제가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가 HLB라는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종목이 딱 보실까요? 월봉 보면은 이때 한번 쫙 올라갑니다. 그쵸? 바닥으로 쭉 내려와서 갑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좀 올라왔다가 내용이 이게 뭐가 나왔냐면 리보세라닙 칼렘리주맙이라는 신약 부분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죠. 제가 요즘에 여기에서 이제 다시 또 매수가를 가져가시라 말씀드리는 거는 리보세라닙 칼렘리주맙 부분이 승인 처리가 FDA가 나옵니다. 이번에 3월 20일 날짜에 나올 거거든요. 그럼 분명히 폭등같이 주가를 올릴 겁니다. 근데 HLB를 여러분들 죄송합니다만 장기 투자로 가져가라는 말은 절대 안 해요. 분명 리보세라닙 칼렘리주맙이 팔리기 시작하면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면서 하지만 여기 회사는 유한양행처럼 빨리빨리 신약 부분을 낼 수는 없어요. 여기 회사는 계속적으로 임상실험을 본인들이 다 진행을 하고 뭐 항서제약이랑 같이 진행해가지고 뭐 칼렘리주맙 부분에 병용요법 하면서 하지만 만약에 조금이라도 실적이 꺾일 사태가 생기면 다시 한번 주가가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번에 먹고 나올 수 있을 때 최대한 세게 먹고 나오려고 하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를 최근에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유한양행은 달라요. 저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계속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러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가져왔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OBV도 빠지지 않고 뭐 외국인하고 기관 좀 팔고 있지만 거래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결국엔 대선 이슈 끝나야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이 정확하게 잡힐 것 같은데, 이런 날에는 본인이 갖고 계신 기업의 디테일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업이 어떻게 변모를 하고 있고 주주환원 정책을 왜 이 정도까지 진행을 하면서 영업이익 측면이 왜 이런지에 대해서 꼭 알고 계셔야 되니까 그 부분을 오늘 꼭 숙지를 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일매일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이제 우리가 아시겠지만은 하반기를 포트폴리오를 세게 좀 가져가야 될 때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제가 유한양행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면 일정이 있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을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어요, 여러분들한테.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신용잔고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고 고객 예탁자금도 많이 떨어져 있으면서 금리도 인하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시장의 변동성 부분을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아니 그 박스권 2600포인트 위아래로 50포인트 50%에서 박스권을 가둬놓고 이슈성이 있는 종목들로 수급 쏠림 현상을 일으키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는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이 하반기에 일정이 있으면서 바닥에 깔려 있고 그리고 슈팅을 칠 종목을 제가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10종목, 2차전지하고 바이오, 그리고 숏커버 대응, 그리고 대응 매도 전략까지 전체 다 이걸 해드릴 텐데, 이거를 제가 요번에 무료로 특별하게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박스권 장세에서 너무나도 힘들어 하시는 것도 있고 제가 요번에 좀 준비를 잘 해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꼭 문자 보내셔서 가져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 보시면은 기업별로 해가지고 다 정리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한테 제가 주의사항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기업은 상승하는 사이클의 주기가 있습니다. 2차전지는 무조건 원료 부분이나 배터리 신차 부분이 나가기 전 2, 3개월 전에 주가에 대한 사이클이 일어나고요. 통신망 같은 경우에는 5G, 뭐 6G 이렇게 진행될 때 그거에 대해서 변형 처리, 통신사가 변형 처리를 들 때 1년 전에 그걸 주가에 대한 사이클이 올라갑니다.
이 모든 부분은 그런 부분을 확인을 하고 거기에서 바닥에 깔려 있고 turnaround가 나오는지를 보고 주가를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제가 자세하게 다 종목별로 정리를 해놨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기업 분석을 이걸 잘 보셨다 하더라도 막상 이 투자가 들어가시려고 하면은 되게 망설여지시고 내가 이 가격대 잡는 게 맞나라는 망설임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 1이라고 숫자 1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종목 타점 부분에 대해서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종목명, 매수가, 총 비중, 매도가, 매수 퍼센테이지까지 다 잡아드리는데, 이거를 제가 뭐뭐뭐 해드릴 거냐면 매수, 매도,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그리고 진행 상황, 그리고 기업에 대한 내용, 실시간 나오는 내용까지 전부 다 이걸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러시니까 여러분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만 하셔도 될 정도로 해드릴 거니까 그대로 따라서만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금양인데 예전에 했던 거잖아요. 제가 이거 아실 텐데, 같이 해보셨던 분들 아실 텐데, 금양인데 이거를 이제 인터배터리 때 제가 이 부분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금양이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좀 빠지고 있는데 금양도 굉장히 좋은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 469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 진행될 때 top pick 기업 중에 하나인데, 아마 지금 해리스가 지금 초반인데 약간 초반에 밀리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2차전지 부분이 약간 밀리는 것 같은데 저거는 3시까지 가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인터배터리 때 이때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매도를 했던 거를 제가 아마 이제 저걸 해놨던 것 같은데 요번에도 동일하게 진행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제 2944-3278 번호로 문자 숫자 1이라고 보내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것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저거 지금 대선 보였지만 해리스하고 트럼프 경합 끝나고 나서는 이거에 관련된 기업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그 기업을 먼저 선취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기업들 제가 다 정리 처리를 해놨으니까 문자 보내셔서 받아가시면은 아마 여러분들께서 하반기 포트는 이 정도면은 거의 단단하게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고, 단기 이제 진행 방식 조금 짧게만 설명을 드리면, 단기 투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침 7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보내놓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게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이렇게 나가 있을 거거든요. 단기 투자는 요즘에 전체 거래 금액 거래가 9시에서 11시 사이에 거의 전체 거래가 끝납니다. 여러분들 거의 한 60% 정도는 거래량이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장 시작되시면 그냥 잡으셨다가 5%에서 한 10% 먹고 그냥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장기 투자는 요즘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고요. 하반기 포트폴리오는 일정 있는 종목들로 해서 수익률이 꽤 큽니다. 그래서 종목명이랑 매수가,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그 일정대로 따라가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채워야 돼요, 여러분들 저희가. 그래서 이거 같이 좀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유한양행은 제가 오늘 핵심 내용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기업이 완벽하게 좀 turnaround가 나오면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단기적으로 이슈성으로만 먹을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볼만한 주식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게시판에 그 대선 관련된 거나 실시간으로 나오는 내용들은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